오늘도 작은 연등을 밝혀봅니다. 누구나 한 번쯤은 이런 관계를 겪어본 적이 있을 겁니다. 내가 조금 더 참고 조금 더 맞추면 괜찮아질 줄 알았는데 그럴수록 상대는 더 무시하고 더 무심해지고 결국 남는 건 상처 입은 나 혼자뿐이었습니다. 마음이 허물어지는 기분, 말을 아끼면 더 편할 줄 알았는데 결국 아무도 나의 마음을 몰라줍니다. 그런데도 관계를 계속 이어갑니다. 왜냐하면 내가 떠나면 내가 나쁜 사람 같고 끝내는 게 두렵고 무언가를 놓는다는 게 익숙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부처님께서는 단호하게 말씀하셨습니다. 독한 마음에 머무는 자는 스스로 독을 품고 사는 것과 같다. 당신을 괴롭게 만드는 관계는 인연이 아닙니다. 그것은 업이 되고 그 업은 곧 마음을 병들게 만듭니다. 불교에서 말하는 인연은 서로의 존재가 서로에게 도움이 되고 서로의 삶을 조금이라도 밝히는 것을 말합니다. 나는 왜 이렇게까지 해야 하나, 왜 나만 늘 참고 이해해야 하나, 그 마음이 자꾸 들기 시작한다면 이미 그 관계는 균형이 무너진 것입니다. 부처님은 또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몸에 박힌 가시는 뽑아야 하고 마음에 독이 들면 씻어야 한다. 내가 더 좋은 사람이 되기 위해 참고 있는 것이 아니라 단지 버려질까 두려워서 참고 있는 것이라면 그 관계는 이미 나를 해치고 있습니다. 타인을 향한 자비는 아름답지만 스스로에게조차 자비롭지 못하다면 그것은 수행이 아니라 자기 파괴입니다. 우리는 살아가며 부드럽게 말하는 사람보다 조용히 참고 있는 사람을 더 많이 놓칩니다. 항상 먼저 연락하고 항상 먼저 사과하는 사람은 결국 그 자리를 지키기 위해 자신을 잃어갑니다. 그리고 어느 날 지쳐서 돌아서면 사람들은 오히려 말합니다. 왜 갑자기 그렇게 차갑게 굴어? 그들은 몰랐던 겁니다. 당신이 얼마나 오래 참아왔는지를. 그럴 때 필요한 것은 화를 내거나 원망하는 것이 아니라 조용히 거리를 두는 일입니다.
함께하는 것이 나를 병들게 한다면 멀어지는 것이 오히려 더 자비로운 선택입니다. 부처님께서는 묶인 매듭은 풀 수 있으나 더 조이면 끊어진다고 하셨습니다. 우리가 정말 끊어야 할 것은 관계 자체가 아니라 그 안에서 반복되는 괴로움의 고리입니다. 한쪽이 일방적으로 희생하고 한쪽은 그것을 당연하게 여기는 그 구조. 그 구조가 계속된다면 그건 인연이 아니라 착취입니다. 관계를 이어가는 것이 옳은 일이 아니라 나를 지키는 것이 옳은 일입니다. 때로는 멀어지는 것이 사랑이고 말하지 않는 것이 가장 단호한 표현일 수 있습니다. 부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스스로를 사랑하지 않으면 어느 누구도 진심으로 사랑할 수 없다. 지금 이 순간 내가 괜찮지 않다면 그 누구도 나를 대신해 행복해질 수 없습니다. 오늘 당신이 누군가와의 관계에서 지쳐 있다면 먼저 나를 살피고 그 다음에 그 사람을 바라보시기 바랍니다. 참고 사는 것이 미덕이 아니라 자신을 지키는 것이 수행입니다. 기억하세요. 진짜 좋은 인연은 나를 더 나답게 해주는 사람입니다. 부처님은 마지막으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함께하는 인연은 스스로 머무르고 떠날 인연은 스스로 흩어진다. 당신은 단지 머무를 자리에만 머물면 됩니다. 오늘도 작은 연등 하나가 당신 마음을 밝혔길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로 이 연등을 함께 밝혀주세요.